안녕하세요. 화장품 파는 남자 하승범입니다.
안녕하세요. MC 보는 여자 이지수입니다.
저희는 오늘 5초 만에 블링 블링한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멋진 엑소좀 화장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뵀어요. 처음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뭘까요?
Activator Derma Glow Mist입니다.
네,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피부를 좀 더 촉촉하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이 건조한 속에서도 블링 블링한 피부를 만들어내서 젊고 아름다운 그러한 건강한 경쟁력 있는 피부를 만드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미스트 제품이에요.
네, 미스트, 요게 미스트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미스트는 요즘에 아주 핫한 엑소좀 화장품 많이 들어보셨죠?
엑소좀이 뭐죠?
엑소좀이란 줄기세포에서 그 나쁜 물질, 쉽게 말씀드릴게요. 나쁜 물질을 뺀 나머지 좋은 성분을 엑소좀이라고 합니다.
그 엑소좀이,
신경 전달, 뭐 그런 물질?
그럼 엑소좀이 저희 피부에 어떤 역할을 하죠?
엑소좀은 항노화뿐만 아니라 항노화를 넘어서 역노화.
그러면은 정말 안티에이징 화장품인 거네요.
네. 안티에이징 넘어서서 젊어지는 화장품이죠.
건강한 피부, 정말 젊음을 줄 수 있는 피부는 저희같이 신중년들, 중장년들한테는 정말 대단한 경쟁력이거든요.
네, 그렇죠. 원래 피부가 25, 25세부터 늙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요?
네네.
많이 늙었는데.
지금 너무 늙었죠.
<laughs> 네.
저는 내일 모레 50대랍니다.
정말? 안 그런데.
네, 감사합니다.
이건 39세인데.
<laughs> 내일 모레 50이에요.
<laughs>
저 피부 보세요. 블링블링하죠? 이거 사용하시면 저처럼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가끔 촉촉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술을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피부가 상당히 건조합니다. 건조하다 보니까 사무실에 미스트를 놓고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 미스트는 좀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좀 달라 보이지 않으신가요? 이 미스트는요, 전기 제품이에요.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전자제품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바가 달려 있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이 레바를 길게 당기면 이렇게, 촉촉해.
너무 좋죠.
<laughs> 이렇게 아주 미세한 분자를 만들어서 우리 피부에 모공까지 깊숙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더구나 이걸 살짝만 당기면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데 이 바람을 가지고 이게 뭐예요? 어떤 효과를 주는 거죠?
압력으로 인해서 저희 기계는 다른 제품과 다르게, 다른 제품들을 저도 굉장히 많이 써봤는데 기계들이 굉장히 요즘 많습니다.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맞아요.
화장품들도 너무 많고. 그런데 저희 기계는 다른 제품들과 달라요. 다른 제품들은 분사만 해주거든요. 미세 분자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미세 분자로 해주는 기계들이 있지만 이거는 미세 분자를 넘어서서 여기 보시면 지금 너무 안 보이는데 여기 아주 미세하게 바늘구멍처럼 있어요. 요게 압력으로 인해서 진피층까지 넣어줍니다. 너무 신박하죠?
그 진피층까지 냈다는 얘기는 상당히 깊은 표피를 뚫고 들어가는 건데.
<laughs> 그렇죠. 네, 케어를 병원 가서 주사를 맞으신다거나 피부과 가서 엄청 어마어마한 비싼 거 그런 거 받으실 때 기계 들어가는 거 있죠?
그렇죠.
그런 기계로만 가능한데 저희 기계는 가능합니다.
더구나 보시다시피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전자제품이에요. 이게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반영구적으로 쓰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 앰플을 이렇게 저희가 따로 팝니다. 이게
7일 액티베이터 앰플입니다.
시그니처 앰플로요. 이 제품은 여러분들의 피부를 정말 촉촉하게 할 뿐만 아니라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피층까지 엑소좀을 깊숙이 담아서 피부 탄력, 피부에 영양 공급을 제공해드리죠.
넣어줍니다. 네. 그리고 저희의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20대 건강한 피부 유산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건 어떤 작용을 해요?
유산균, 20대, 자, 다 거기 풀어져 있습니다. 20대 피부. 네, 20대 건강한 피부 유산균.
20대 피부. 저희 같은 중장년들도 이것을 통해서 20대의 젊은 피부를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어머, 대표님 보세요. 제가 처음 뵀을 때는 주름이 엄청 깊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거 몇 달 쓰시더니 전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딱 한 달 반 썼습니다.
너무 주름이 지금 거의 없습니다. <laughs>
<laughs> 얘 역할도 있어요. 얘는 뭐죠?
네. 리프팅 효과.
리프팅 효과를 주는 앰플이에요.
수분과 리프팅 효과.
네, 세럼이라고 그러죠.
네, 미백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다 미백, 주름은 다 이중 기능성 제품으로.
그래서 이렇게 뿌리고 바르시면 촉촉함이 그대로 살아나 있는 그러한 정말 젊은 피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세럼하고 이 미스트를 함께 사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그쵸, 젊은 아름답고 어디 나가면 경쟁력 있고 건강한 피부를.
너무 up up 되는 거죠, 피부가. 네, 네, 네. 네.
예.
네, 내일 모레 지금 50이라니까요.
<laughs> 그리고 저희들이 화장품 하면은 보통 여성들만 생각하잖아요.
<laughs>
근데 사실 중장년들, 그 남성들 같은 경우에도 화장품이 필요한 시절입니다. 우리나라 화장품 시장이 1조 6천억이랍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남성. 이게 이제 여성 화장품 시장이 10%인데 점점 늘어나고 있대요.
<laughs> 너무 남성분들도 요즘에 엄청 피부에 너무 신경 많이 쓰시더라고요.
지금 이 세럼과 미스트는 여성 우리 아내분들뿐만 아니라 남편분들도 같이 사용할 수 있다면, 네.
<laughs> 전 같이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여성분들 핸드백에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저희 남성분들 서류 가방에도 그리고 사무실에도 반드시 필요한 제품이죠.
사무실에 제가 하나 놔드렸습니다. 저희 집에 계신 분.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너무 좋다고 네, 수시로 쓰시더라고요.
예.
<laughs>
자, 여러분들 이 방송을 통해서 저희들은 세럼과 미스트를 함께 구성해서 저렴한 가격에 공급해드리고 있어요. 기존에 사시는 것보다 30% 싸게.
방송 중에만 혜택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셔야 되죠? 여러분들은 방송 중에 빨리 누르셔서 선점하시는 게, 정말 그냥 행운이십니다. 행운. 오늘. <laughs>
저희가 이 세럼의 이름을 정확하게 안 알려드렸는데 한번 알려드릴게요.
Face Refining 앰플입니다.
Refining 앰플. 이 답을 댓글에 잡아주시면 방송이 끝나기 전에 세 분, 더구나 한 가지 더 응원구를 같이 주시면은 세 분 추첨하셔서 어떤 상품을 드리죠?
저희 엑소바이옴 코리아에서 아주 신박하게 만든 거울이 있습니다.
휴대용 거울, 화장 거울입니다.
네, 그건 지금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네, 그 제품을 저희가 선물로 드릴 겁니다.
<laughs> 선물이니까. 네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죠?
Face Refining 앰플.
네, 정답 드렸습니다.
<laughs> 힌트 드립니다.
이 세럼의 촉촉, 아주 의미 있는 엑소젠, 엑소좀.
네, 엑소좀. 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엑소젠은 뭘까요?
엑소젠, 그게 뭐였더라? <laughs> 엑소좀 성분을 가지고 있는 건강하고 탄력이 있는 피부를 만들어주는 영양분을 공급하는 세럼과 함께 이 멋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우리 그렇게 꾹꾹 눌러서 쓰던 미스트와는 달리 전자기계로 돼 있으면서 반영구적으로 앰플만 리필해서 쓸 수 있는 멋진 미스트.
<laughs> 네. 네, 제가 한번 시연을 더 해드릴게요.
네.
자, 레바가 있는데 레바 끝까지 올리시면 앰플이 나오거든요. 한번 보세요. 얼마나 미세하게.
그만.
너무 시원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레바를 살짝만 당겨주시면 압력만 나오거든요. 압력으로 흡수를 시켜줍니다.
어떠세요?
이게 그냥 바로 흡수가 되는 느낌이,
조금 아까 그 촉촉한 수분이 잔뜩 있었는데 지금 압력을 집어넣으니까 수분이 없어졌죠.
그죠? 그리고 같이 리프팅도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깊숙하게 수분 깊숙이 우리의 이 미스트 앰플
너무 좋습니다.
71 activator, 예, 이 시그니처 앰플의 영양 성분이 피부 속 깊숙이 들어간 겁니다.
네네.
자, 정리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게 아주 피부가 저처럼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바로 구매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이 정보는 위나 아래 도메인으로 들어오시면은 계속해서 정보를 접하실 수 있고요. 저희는 지금 엑소리젠?
네, 엑소리젠
엑소리젠의 그 엑소좀 화장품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엄청 많죠.
예, 그 중에서 저희는 오늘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고, 다음번에는 더 다른 것 아니면은 같은 걸 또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데, 저희 다음 주 수요일 날 여러분들 다시 만날게요.
네. 네네.
자,
더 좋은 제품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저희가 사실 이 방송 중에는 혜택을 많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제품 구성하고 가격을 맞추기가 너무 쉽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행운이십니다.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너무 행운이시고, 물론 알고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빨리 선점하셔야 30% 세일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저희 제품은 또 L 백화점 아시죠? 거기에 지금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가셔서 궁금하시면 가셔서 시연을 해보셔도 충분히 가능하시니까 거기 가셔서도 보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막바지입니다. 바로 누르시고요. 저희는 그만 물러납니다. 지금부터 저희는 사이트를 딱 30분 더 열어놓을게요. 자, 지금 늦으신 분들 바로 구매 들어가시고요.
네.
반가웠습니다. 화장품을 만드는 남자, 파는 남자.
<laughs> 네.
아, 만들기도 합니다.
<laughs>
팔고 만드는 남자 하승범입니다.
시니어 모델 MC 보는 여자 원더걸 이지수였습니다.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